불교에선 짐승들을 윤회의 대상으로 보는데 기독교에선 짐승, 짐승들에겐 영혼이 없다고 하는데요. 서양 신비학에서도 짐승들한테는 영혼이 없다고 그래요. 서양 신비학에서. 신기하죠? 기독교나 서양 신비학에서는 짐승들을 좀 무시합니다. 근데 재밌는 거는 서양 철학의 그 할아버지인 제일 어른이죠. 시조라는 게 아니라 제일 그 높기로 제일 어른이 소크라테스인데 소크라테스는 짐승, 짐승으로 윤회할 수 있다 그랬어요. 불편해하죠. <laughs> 불편해요. 서양 신비학에서. 각자 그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요. 괜찮아요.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는구나 하세요. 동물의 영혼이 없다고 봐요. 다스칼로스 이런 서양 신비학자들은 또 동물로 윤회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재밌죠? 같은 영적 체험을 해도요, 선입견 따라 그렇게 달라요. 그러니까 여러분 그 한 사람 말만 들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윤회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여러 입장이, 영계에 대한 여러 입장이 있다는 걸 먼저 아셔야 돼요. 하나로 너무 빨리 성급하게 결론 내지 마세요. 근데 재밌는 거는 저는 동물로 윤회한다는 거를 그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게, 소크라테스 입장을 비방할 수가 없는 게 저희 선생님이 동물로 윤회한다는 입장이거든요. 봉우 선생님이요, 예전에 연정원에서 교육생들 교육받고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열어보시더니 이러셨대요. 아유, 동물들이 많네. <laughs> 그리고 본인 제자 중에 한 명이 여우에, 여우로 윤회했다가, 그러니까 원래 사람이었는데 사람과 동물은 좀 다른 방식으로 윤회한다고 일단 전제하는 거죠. 서로 노는 물이 다른데 사람 중에 죄를 많이 짓거나 특별한 사정이 있는 분들은 동물로 좀 내려갔다 와요. 그러니까 강아지가 다 사람으로 온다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 우리 집 강아지는 좀 사람 같다. 사람 영혼일 확률이 있어요. 사람이 저기 개 탈을 쓰고 있다가 또 거기서 업을 풀고 다음 생에 사람으로 또 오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동물로 윤회 가능하다는 거예요. 예, 봉우 선생님 입장은.